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남숙의 힐링TV입니다. 어, 오늘은 이 일 퍼센트 부자의 법칙 사히토 히토리의 책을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사히토 히토리는 일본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 최종 학력은 중학교 졸업, 이천오 년 개인정보보호법이 시행되기 이전까지 일본 국세청이 발표한 고액 납세자 순위에 십이 년 연속 이름을 올렸다. 대단하신 분이죠? 이천이 년에는 이 위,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삼 년에는 일 위를 기록했으며 그동안 낸 세금만 수천억, 어, 엄청나요? 화장품과 건강식품 판매 회사인 긴자마루칸의 창업자로 괜찮아, 분명 다 잘 될 거야, 이상한 사람이 쓴 성공법칙, 부자의 인간관계, 철들지 않은 인생이 즐겁다 등 여러 책을 써냈습니다. 언론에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낸 적 없는 괴짜 부자로도 이름이 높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일 퍼센트 부자의 법칙. 어, 이 책은 힐링하기에도 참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제가 어, 이 책을 뭐 백 번도 넘게 읽으신 분이 있다 그래서 어, 궁금해서 사봤는데요. 어, 굉장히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나 단순했고요. 어, 단순하면서도 왠지 이 책을 읽다 보면 아, 부자가 되는 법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네. 그리고 이 책을 읽으면서 왠지 이렇게 마음이 가벼워지고 좀 힐링이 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책에서 하라는 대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챕터 일, 천번의 법칙. 사히토 히토리는 말합니다. 세상은 참 단순하다고. 이 단순한 세상에서 멋지게 살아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일 퍼센트 부자가 되기 위한 사히토 히토리의 핵심 법칙들. 네.
많은 성공하신 분들이 이 세상은 단순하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어, 오히려 좀 세상을 힘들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이 세상이 어, 복잡하고 어렵다, 뭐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신, 하시기도 하죠. 근데 오히려 단순하게 살면 어, 세상이 좀 살기가 편하고 쉬워지겠죠? 단순한 세상. 저는 예전부터 말해왔습니다. 세상은 무척 단순하다고요. 이제 이 생각은 제 안에 스며들어 숨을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이 사실을 잘 알지 못합니다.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은 고작 열 명 정도, 저의 제자들 뿐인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저와 같은 일을 합니다. 그리고 다들 세상에서 말하는 부자들입니다. 네, 저도 제자가 되고 싶네요. 그들이 제게 사업하는 법을 배웠다고 해서 제자라고 부르는 건 아닙니다. 가르침을 이해했다는 의미에서 제자라고 칭하는 것이지요. 오래전부터 저는 차별하지 않고 누게, 누구에게나 제 생각을 이야기해 왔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이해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괴짜를 만난 듯 대했지요. 그런 가운데 유독 제자들만은 저를 믿어주었습니다. 이 열 명의 제자에게 저는 꾸준히 말해왔습니다. 이 세상은 무척 단순하다고요. 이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꺼내기 전에 잠시 묻고 싶습니다. 돈이 있다면 우리의 소원은 모두 이루어질까요? 돈으로 소원을 이룬 뒤 우리는 완벽하게 행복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타깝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에겐 돈 말고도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한 몸과 풍요로운 마음입니다. 돈, 건강한 몸, 풍요로운 마음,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돈이 없을 땐 어떤 일이 생길까요? 물론 살아갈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측면에서 한 가지 곤란한 점이 있긴 합니다. 싫은 이에게 머리를 숙여야 한다는 것이지요. 네, 싫은 이에게 머리를 숙여야 한다는 것이지요. 사람에겐 누구나 장점이 있지만 약간의 착각과 부정적인 흐름이 더해져 어느새 기분 나쁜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과 얽매이지 않는 것이 상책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고개를 숙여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게 돈 때문이라면 정말 답답한 마음이 들게 됩니다. 저는 건강식품을 판매하는 사업을 합니다. 그런데 손님 가운데 유독 기분 나쁜 행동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이 말을 건넨다면 얼마나 속이 시원할까요? 죄송합니다. 손님에겐 제 물건을 팔지 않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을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나쁜 고객에게도 물건을 팔아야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보통은 끓어오르는 마음을 꾹 참곤 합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다릅니다. 미안하지만 당신에겐 물건을 팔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선뜻 말할 수 있습니다. 부자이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돈을 소유한 덕분에 진상 고객에게 머리를 숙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행복합니다. 세상은 이렇게 단순한 이치대로 흘러갑니다. 네, 이 책에 정말 그 단순하면서도 도움이 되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어, 제가 좀 더 좋다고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나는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말의 파동. 만물은 각자의 파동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이아몬드에는 다이아몬드의 파동이, 사람에게는 사람의 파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파동은 바로 말입니다. 나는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이런 말이 좋은 파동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파동은 생각이 아닙니다. 그래서 말의 의미를 믿거나 이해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저 입버릇처럼 소리내어 말하면 자연스럽게 파동이 발생합니다. 생각을 바꿔야 사람이 변한다는 착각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황을 바꾸기 위해 자신의 사고방식을 전부 뜯어고치려 듭니다. 하지만 사고방식을 바꾼다 해도 사람 자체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사람의 파동은 말이기에 소리내어 하는 말을 바꾸지 않은 한 행동이나 사고방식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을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파동이 바뀝니다. 주변의 시선도 달라집니다. 그러면서 스스로의 행동이 바뀌게 됩니다. 말이 바뀌면 행동도 바뀐다.
말이 바뀌면 행동은 자연스럽게 따라갑니다. 즉, 말이 바뀌면서 행동도 바뀌고 병이 낫거나 사업도 잘 됩니다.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소리내어 말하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천 번 소리내어 말한 시점부터 자신과 주변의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소극적이고 의욕이 없는 사람에게도 성공과 행복을 바라는 마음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스스로를 바꾸려면 행동부터 시작해 라고 말해봤자 무리한 요구가 될 뿐입니다. 할 수 있을 리가 없으니까요. 그보다는 이렇게 격려해주는 편이 좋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그저 소리내어 말해보기만 해도 돼. 마음은 곧 따라온다. 주의해야 할 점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소리내어 표현하는 말에 마음을 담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담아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많겠지만 사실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은 곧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내버려둬도 알아서 따라올 테니 굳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풍요로움, 건강, 기운, 즐거운 두근거림. 이런 말을 자연스럽게 소리내어 하다 보면 점점 행복해집니다. 저는 지금까지 몇천 번, 몇만 번 해왔기 때문에 이제는 가끔 말하기만 해도 충분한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입버릇처럼 자주 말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상사에게 업무 실수에 대해 지적받았다고 해봅시다. 그럴 때는 이렇게 소리내어 말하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신경 써서 조언해 주시니 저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소리내어 표현하면 인생이 곧바로 바뀌게 됩니다. 어쩐지 쑥스럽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을 꾸짖은 사람은 다른 견해를 갖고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은 자잘한 일에 풀죽지 않은 사람으로 보일 겁니다. 이 녀석 제법 강단이 있는걸. 이렇게 여러분을 보는 상사의 눈이 달라지겠지요. 아울러 여러분 자신도 바뀌게 됩니다. 네, 어때요? 아, 그리고 요, 요 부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심리 코칭을 해드리면서 자주 하는 이야기인데요. 그 이야기가 여기 나와 있어서 굉장히 반가웠어요. 인생에 반성은 필요 없다.
사람은 완벽한 존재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결점으로 가득하며 그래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을 지닙니다. 이렇듯 완벽한 사람은 없는데도 세상에는 완벽주의자가 존재합니다. 그들은 결코 가능하지 않은 완벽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사람은 본래 완벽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실패하더라도 후회하거나 반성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도 완벽주의자들은 무슨 일, 일이든 후회부터 하고 봅니다. 그리고 자신이 아닌 다른 누군가에게 실패의 원인을 돌립니다. 자연스레 주위로부터 외면을 당하게 되지요. 저는 자주 파티를 여는데 대체로 누구든 파티를 열면 완벽하게 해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해보면 좀처럼 파티를 완벽하게 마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건 없으니까요. 완벽을 강요하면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불완벽주의자는 세상을 다르게 봅니다. 이 정도면 정말 잘한 거야. 이렇게 잘된 부분을 찾아내어 스스로를 칭찬해 주지요. 무슨 일을 하더라도 저부터 바라보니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언제든 자신감을 갖고 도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실패하거나 불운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기죽을 일이 전혀 없습니다. 인간은 원래 불완전한 존재니까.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실패하더라도 자신을 탓할 일이 없으니 남의 실수를 엄하게 지적할 필요도 없지요. 하지만 완벽주의자는 실수나 실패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가령 자신의 아이들에게도 완벽을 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와 함께 있는 모습을 관찰해보면 누가 완벽주의자인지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자인 부모는 아이를 이십사 시간 내내 꾸짖습니다. 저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하며 날카로운 눈빛으로 침까지 튀겨가며 잔소리를 연발하지요. 그렇지만 어린 자녀는 부모도 완벽하지 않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모가 왜 자신에게 완벽함을 요구하는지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저도 어릴 때 그런 의문을 가졌지요. 부모님도 못하시면서 왜 아이인 나한테 완벽을 강요하시는 걸까? 이렇게 화가 나더라도 그저 묵묵히 받아들이는 아이가 더 많을 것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그런 것 같네요. 그러나 나중에 어딘가에서 참았던 감정이 폭발합니다. 가정에서 폭발하는 정도로 끝나면 다행이지만 외부에서 폭발하면 심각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칫하면 청소년 비행에 빠져들 가능성이 커지는 것이지요.
이해할 수 없는 아이들의 문제 행동은 모두 부모의 책임입니다. 아이들은 시험에서 백 점을 맞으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육십 점을 맞을 때도 있지요. 제일 풀죽어 있는 건 아이 본인인데 완벽주의자인 부모는 혼을 내니 결과적으로 아이는 완전히 기가 죽어버리고 맙니다. 이렇게 완벽주의자들은 가정에서 아이를 괴롭힐 때가 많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게다가 자신이 하는 일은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니 질이 더 안 좋습니다. 한번 냉정하게 자기 자신을 되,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완벽주의자인 부모의 특징은 또 있습니다. 아이에게 무조건 반성을 시킨다는 점입니다. 실패하거나 부모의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하면 즉시 혼을 냅니다. 당장 반성하지 못해? 그렇지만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아이는 더욱 기가 죽을 뿐입니다. 또한 납득하기 힘든 반성이 이루어질수록 아이도 점점 완벽주의자가 되어갑니다. 싫지만 어쩔 수 없이 배우게 되는 것이지요. 이런 식의 반응이 되풀이되면 실패를 두려워하게 됩니다. 시작하기도 전에 실패만 걱정하지요. 실패하지 않고 완벽하게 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항상 전전긍긍합니다. 즉, 완벽주의자 부모는 결국 완벽주의자 아이를 만들고 맙니다. 그러니 아이에게 반성하게 만들지 말고 가능한 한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참 잘했구나. 대단한걸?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런 긍정적인 말이 마음의 컵에 떨어지는 깨끗한 물 한 방울이 됩니다. 또한 말을 듣는 아이뿐 아니라 소리내어 말하는 부모의 마음까지 아름다워지지요. 네. 참 그 좋은 말이죠? 그래서 뭐 실패하는 즐거움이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개선의 법칙, 여러 가지 정말 그 단순하지만 그리고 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지만 또 잊고 사는, 그래서 다시 또 그것을 일깨워주는 그런 좋은 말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이 책이 어, 저는 이 책을 읽으니까 아, 이거는 우리 어, 아이들한테도 좀 여러 번 읽었, 읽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약간 에너지가 좀 다운되거나 어, 할 때마다 이 책을 읽으면 다시 에너지가 좀 생길 것 같은 그런 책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이 책 한번 사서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한번 사서 읽고 말 만한 책은 그냥 뭐 오디오북이나 이런 걸로도 괜찮지만요. 이렇게 곁에 두고 자주자주 여러 번 읽었으면 좋겠는 책, 이런 책들은 사서 소장하고 있으면 좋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어, 좋은 또 나눌 만한 이야기가 있으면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네, 다음에 만나요.